소개해드릴게요. 저는 조프리만이고요. 제일 작은 쪽에 걸렸을 때는
스포츠에 너무 관심이 많아서 레저 스포츠학과에 복수 전공을 하게 됐어요. 네파에서 배우면 좀 앞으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서 신청을 하게 됐어요.
정부에서 자전거 관련된 일을 하다 보니까 자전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시고 어떤 점을 좋아하시는지 한번 궁금해 가지고요. 좋은 아이디어도 받을 겸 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.
필요한 경우 아니면 만지지 말고 그냥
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 라이딩하고 올게요.
남자분 먼저, 여자분 먼저.
오, 막상 막하야.
허리 숙이고, 허리 숙이고, 허리 숙여, 좀 숙이시고.
상쾌하고요. 이 밝은 햇살이랑 달린다는 게 너무 행복해요.
달리고 싶어요. 더 자유롭게. 네파는 자유다.
선유도에 들어왔는데요. 다들 뭐 남자분들 여자분들 체력 좋으시고 다 잘 따라와 주시고 또 길이 또 좋았어요. 아주 즐겁게 라이딩 한 것 같습니다.
얘는 얘까지 괜찮았어.
어, 이렇게까지 좋은 상품 주실지 몰랐는데 너무 예쁜 모자 주셔서 감사하고요. 앞으로 예쁘게 쓰고 다닐게요.
제 삶에 힐링을 좀 하고 싶었는데 정말 힐링이 됐어요. 집사람한테 꼭 한마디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. 여보, 다음에 꼭 같이 오자. 사랑해.
사실 저는 계속 자유인을 꿈꿔왔는데 여기서 오늘 자유인이 된 것 같아요. 오늘 하루는 저의 인생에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 같아요.
다음에도 또 이런 좋은 기회를 만들어서 더 많은 분들이 같이 자전거 라이딩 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.
더 하고 싶은데 좀 시간이 아쉬울 뿐입니다. 그리고 생각지도 않게 이렇게 모자까지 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번에 또 기회 되면 참여하고 싶습니다.
자전거도 잘 못 탔는데 강사님들이 친절하게 알려주셔서 너무 재밌었습니다.
뭐 몰랐던 것도 많이 알게 됐고요. 재미있었고 헬멧도 주셔가지고 잘 쓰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선물 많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잘 들어갈게요. 안녕.
nepa는 자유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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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유다!